안준범입니다. 오늘은 릴카 스토커 관상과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볼게요. 릴카님이 스토킹을 당하고 있어요. 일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 사람이 덕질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했었어요. 자, 관상 이야기 할게요. 지금 스토커의 사진 중 일부가 공개되었어요. 이런 눈썹을 첨도미라고 합니다. 제가 쓴 책에 나온 내용을 읽어드릴게요. 첨도미, 칼같이 날카롭고 뾰족한 형태의 눈썹을 뜻한다. 눈썹의 결이 부드럽지 않고 거칠수록 성품이 교활하고 간사라, 간사하다. 겉으로는 온순하고 정이 많은 사람처럼 보이, 보이지만 그 속내는 흉악하고 포악하다. 또한 형제관계에서 우애가 있을 수 없다. 수감 생활을 하다가 인생을 마칠 수 있다. 이게 첨도미예요. 그분의 눈썹은 지금 첨도미의 눈썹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문제에 대해서 제 생각을 이야기할게요. 전 저 스토커 관상 집착이 심한 관상이며 다른 것이 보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말 안 할게요. 왜냐하면 자극이 돼서 릴카님에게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대안은 스토커가 다른 사람을 사귀고 사랑해서 자식을 낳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얼굴 절반이 까져서 전부 까지면 안 될 것 같아요. 스토커의 배우자는 릴카님이 아니에요. 제가 과거 천기누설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배우자 얼굴을 그려서 두 명을 정확히 맞춘 적이 있습니다. 방송에서 공조 칠이라는 방송에서도 은지원 씨 배우자 얼굴을 그렸는데 정확히 맞췄다고 인정했어요. 은지원 씨가. 그러니 이쯤에서 자신을 보호하세요. 스토커님의 관상에서 아들이 보이는 걸로 보면 결혼해서 잘 살 수 있는 관상입니다. 스토커님이 답답하면 저 찾아와서 배우자 얼굴 그려달라고 하시면 그려드릴게요. 말하고 나니 제 홍보한 것 같네요. 결론입니다. 릴카님이 방송에서 공개하신 건 잘하셨어요. 증거 모으고 기타 등등도 잘하셨어요. 하지만 얼굴 전체 공개는 하지 마세요. 이상입니다. 안준범이었습니다.